집권하고 있는, 우리가 그러니까 거의 뭐 이백오십 년 이상을 장기 집권하는 그런 정당이 되죠. 근데 천구백십 년도에 대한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시월 칠일에 일본에서 칠십육 명에 달하는 조선인들에게 이 작위와 은사금을 줍니다. 뭐 후작이다, 백작이다 작위를 주고 돈을 주는데 그 칠십육 명의 명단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분석해 보면은 그 중에 큰 틀이 두 개 나타나는데 하나는 왕족들이고 하나는 이제 그 이 왕족을 제외한 사람들은 육십사 명 정도의 당파를 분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육십사 명을 분석해 보면 북인은 두 명, 소론은 여섯 명, 나머지 오십육 명은 전부 다 노론입니다. 이게 바로 이 조선 망국이 가지고 있는 커다란 비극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 가까이를 집권했던 정당이 나라가 멸망할 때는 대거 일본에 가담을 한 것이죠. 그럼으로써 이들은 그 당시 세력을 온전하고 있고, 그러니까 노론 세력은 일제시대 때도 세력을 온전하고 있고, 특히 그 결과로 해방 이후 지금까지도 학문계에서는 거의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문, 인문학계 이쪽에서는 거의 뭐 이쪽 노론의 후예라거나 이 학맥이나 이 혈맥으로 연결되는 이쪽 분들이 거의 모든 걸 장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제가 이 노론사관, 식민사관을 비판했더니 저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비난들, 비판들이 쏟아지는데 결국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결국은 노론을 옹호하고 식민사학을 옹호하고, 이 노론사관을 옹호하고 식민사관을 옹호하고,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무수히 많은 수천만 마디를 해도 결론은 딱 이 두 가지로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역으로 프랑스의 상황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프랑스에서 나치를 비난했다고 욕을 먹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근데 천구백십 년도에 한쪽 편에서는 이렇게 나라가 망하는 순간에 집권당이 나라 팔아먹는데 가담했고, 그 반면에 집단으로 또 만주에 망명하는 분들이 계시죠. 바로 이제 우리가 우당 유회영이란 분은 그 여러분들 중에 이제 한 분이시자 가장 대표적인 분이시죠. 근데 제가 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사실을 제가 알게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무도 가르쳐주는 그 분들이 없고, 예를 들어서 민족문화백과사전에 뭐 홍성원이라든지 그 정원하라든지 이때 다 망명한 분들인데 민족문화백과사전 찾아보면 사망한 해는 물음표로 되어 있습니다. 만주에서 독립운동하다 돌아가셨는데 그 자체가 연구가 안 돼 있거나 의도적으로 방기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분들을 보면은 서울에서는 우당 유회영 일가가 있고, 그 다음에 강화도에 강화학파가 있습니다. 이분이 주로 이제 소론 계열들인데 이건승이라든지 이건창의 동생인 이건승 이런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충청북도 진천이 또 이제 양명하게 한 그 고장인데, 충청북도 진천에 그 정원하라든지 홍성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계시고, 또 이제 경상도 안동 지역의 백하 김대락, 그 다음에 석주 이상룡, 이제 이런 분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전라도 구례에서 자결한 매천 황현 선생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분도 다 이 같은 그룹들이에요. 그래서 이 전국적 규모의 분들이 나라 망하니까 천구백십 년 그 말부터 바로 이즈음까지 집단으로 망명을 합니다. 근데 망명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서울, 강화도, 충청도, 경상도 이쪽에 집단 망명한 분들이 저 만주에 가면은 유하현 그 삼원, 그 삼원보, 그 다음에 횡도천이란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지금은 환인 저수지가 생겨가지고 수몰됐는데요. 이 작은 마을에서 전국 각지에서 모인 이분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여기에서 만났다가 추가가라는 곳으로 가는데, 이 석주 이상룡 선생의 이제 손부이신 이제 허운 여사의 이제 구술 기록을 보면, 이 허운 여사는 또 의병장이신 그 허위 그 선생의 그 중손녀쯤 이제 되시는 분인데 다 같은 이제 일가들이죠. 이분 말씀에 석주 이상룡 선생이 망명한 것은 서울의 우당 일가와 긴밀한 협조 끝에 망명했다, 이런 기록을 남기고 계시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는 현장에 한쪽에서는 다 이제 나라를 팔아먹는데 소위 집권노론이 집단적으로 가담을 하고, 그 인조반정 이래로 집권당의 집권노론은 나라 팔아먹는데 가담을 하고, 일단의 이, 그, 이, 딴 분들은 집단 망명을 하는데, 이 집단 망명하는 분들의 소속 당파를 보면 대부분 소론과 그 다음에 경상도 지역의 이제 남인분들, 이 두, 그러니까 야당이었던 조선 후기 내내 야당이었던 소론과 정조의 사망 이후 완전히 이제 그 배제됐던 남인들, 이분들이 오히려 나라가 망하니까 그 비록 야당이자 재야였지만 이 지배층의 일원으로서 논리, 그, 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주를 집단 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추가가에서 모여가지고 추가가 뒤에 보면은 이 대고산, 소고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근데 바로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백 년 전인 천구백십일 년 봄에 이 추가가 마을 뒤에 대고산이라는 곳에 모여서 대고산이라는 곳에서 노천 군중대회를 엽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망명한 양반 사대부들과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이분들의 가족과 그 이전에 여러 경로로 이제 이주한 이분들이, 이 교포분들이, 동포분들이 모여가지고 만드는 게 이제 경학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이 집단 망명했던 분들이 갖고 있던 그 사상은 거의 다 대부분 양명학자거나 그 다음에 양명학에 상당히 우호적인 분들이시죠. 그러니까 양명학과 우리는 지금 보면은 우리 학계는 성리학 일변도지 않습니까? 근데 조선 후기에 양명학이라는 아주 중요한 이제 학문 흐름이 있는데, 이 양명학은 주로 이제 소론 계통 사람들이 거의 이제 많이 이제 받아들인 학문인데, 성리학과 양명학의 차이는 단적으로 말하면 성리학은 상당히 신분제, 그러니까 양반 사대부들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철학인 반면에 양명학은 이업 동도다라고 해가지고 직업은 다르지만 동도, 길은 같다 해서 양명학에서는 신분제를 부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신분제를 부정하는 사고를 가진 양명학자 소론, 그 다음에 석주상용 선생 같은 경우는 양명학에 상당히 이제 우호적이셨죠. 그, 그, 또 경상도 저 안동의 뭐 이진향 같은 분들도 상당히 우호적이셨고, 이런 분들이 집단 망명을 하고 이분들과 교포들이 천구백십일 년 대고산이라는 곳에 모여서 이제 경학사라는 것을 만들게 되는데, 이 경학사라는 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대한민국 건국의 기초를 바로 여기에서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나라가 멸망했을 때 양반 사대부들이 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기 위해서 집단으로 망명을 하고, 이분들이 민중들과 노천 군중대회를 열어서 이 경학사라는 것을 이제 만들게 되죠. 이 경학사는 뭐 민단 성격의 자치기관인데, 이 경학사 사장의, 그 경학사의 대표이신 이제 사장은 그 이상룡 선생님이신데 혹은 이철영 선생님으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경학사 취지문에 보면 뭐가 있냐면, 부여의 옛 땅은 눈강에 달하였은즉 이곳은 이국의 땅이 아니요 고구려의 유족들이 발해에 모였은즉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옛 동포들이 아닌가라고 해가지고 이 만주에서 망명해서 세운 경학사의 그 뿌리를 바로 이 고구려와 발해 이쪽에서 이제 정통성을 찾는 그러한 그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경학사, 경학사에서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학사라는 말하자면 민단 성격의 준정부기관을 설립을 하고, 그 다음에 경학사의 결의사항으로 만든 학교가 이 신흥무관학교죠. 그러니까 그 이전으로 따져보면 나라가 멸망했을 때 신민회란 비밀조직을 만들고, 이 비밀조직에서 국외에 독립운동 근거지를 만들자라는 의결을 하고, 그 의결에 따라서 우당유영 선생께서 만주에 가서 이제 사전에 답사를 하고, 그 결과에 횡도천과 추가가라는 곳에 모여서 노천 군중대회를 열고 경학사를 만들고, 그리고 그 경학사에서 바로 신흥무관학교를 이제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흥무관학교가 바로 천구백십일 년 봄에 개교를 하는데, 이 신흥무관학교야말로 대한민국이 제대로 정체성이 선 나라라면 이 신흥무관학교가 바로 대한민국 국군의 모체가 되고 뭐 육군사관학교를 비롯한 각 사관학교들의 뿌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나라가 멸망했을 때, 나라가 멸망했을 때 한쪽에서는 대거 그 망국에 가담, 나라 팔아먹는데 가담했지만 자기 모든 걸 던지고 망명한 분들, 이 당시 제가 지금 이름을 거론한 이 많은 분들 중에 살아 돌아온 분은 딱 그 우당 유해영 일가의 막내이신 이시영 선생 딱 한 분이에요. 다 현장에서 다 이, 그, 이 독립운동 하시다가 다 현장에서 모두 다 이제 사망을 하시죠. 그러나 이분들이 나라가 멸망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 멸망했을 때 여러분이 독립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독립운동 하겠다 하는 분들이 우리가 그 유명한 리메일즈가 지은 김산의 아리랑이 있지 않습니까? 이 김산도 물어물어 열여섯 살짜리 소년이 그 옥편 하나 들고 물어물어 찾아간 곳이 신흥무관학교를 찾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경학사와 신흥무관 학교에서 대한민국의 건국의 기초 뿌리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일제시대가 좋았다는 둥, 어, 뭐 식민지 근대화가 어쨌다는 둥, 이런 논리를 갖게 되면 대한민국은 탄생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일제시대가 좋은데 왜 독립합니까? 계속 일본에 부속돼서 살아야 되는 거죠. 이제 이럴 때 이 신흥무관 학교에서는 이제 두 가지 그 군사훈련을 하고 또 하나는 국사교육을 대단히 강화를 합니다. 근데 이 국사교육을 하는데 그 교재가 석주 이상룡 선생이 지은 대동역사라는 책이에요. 석주 이상룡 선생 집안은 이 고려 때부터 사관 집안입니다. 우리가 뭐 환단고기다 뭐다 하는 이야기들 나왔을 때도 아주 격렬하게 또 반발들이 많은데 그 내용 자체는 연구를 해봐야죠. 그러나 이 환단고기라는 책이 만들어진 배경에는 이 석주 이상룡 선생 가문에서 서적이 됐던 구전이 됐던 여러 형태로 내려왔던 고려시대 때부터 역사를 전문적으로 했던 이 집안하고 상당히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석주 이상룡 선생이 망명을 하시면서 이 서사록이라는 이제 망명 일기를 씁니다. 근데 그 일기를 제가 보고 상당히 놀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십일 년 초에 지금 이만, 정확히 백 년 전 이맘때쯤 망명을 하시는데 이 망명 과정도 온 집안에 석주 선생이 먼저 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온 일가 수십 명이 또 이제 망명을 하죠. 그 전에 차남인 백화 김대락 선생이 먼저 망명해서 이제 그 횡도촌에 가 있었고, 그 다음에 뒤따라 이제 석주 선생이 망명하시면서 서사록이라는 서쪽으로 뭐 이사간다 하는 서사록이라는 망명 일기를 쓰는데, 이 서사록에서 마치 나중에 일제가 이 조선사 편수회를 만들어가지고 조선총독부 산하에 조선사 편수회를 만들어가지고 역사를 왜곡하는 그것을 미리 알았다는 둥 그 얘기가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사군이 어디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한사군이 어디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한사군이 한강 이북에 있다. 평양 중심한 한강 이북에 있다. 여기에 다른 이야기하면 학교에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냥. 그런데 이 논리를 누가 만들어냈느냐. 예를 들어서 그 한사군 중에 하나인 낙랑군 수성현이 지금 이제 주류학계에서는 낙랑군 수성현을 그 황해도 수안으로 비정을 합니다. 근데 사학자를 공부해 봐야 돼요. 그럼 누가 최초로 낙랑군 수성현을 이 황해도 수안으로 비정했느냐? 조사해보니까 일제식민사학자 이나바 이와기치라는 인물이 일제시대에 쓴 논문에서 최초로 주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 이병도 박사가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한국사에 정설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역사라는 것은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이 있을 때 누가 맞느냐, 누가 맞는가는 그 한사군 문제에 관한 한 한사군이 설치됐을 당시의 사료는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사기, 한서, 후한서, 삼국지 이런 이 중국 고대의 정사들은 어디라고 말하고 있느냐. 늘 보면 전부 다 만주 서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 중국 그 한사군이 설치됐던 시대에 쓰여진 역사서들은 다 만주 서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이 식민사학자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그 사료가 잘못된 거다 이거예요. 대한민국 역사 공부하기 아주 편한 나라입니다. 자기 뜻에 안 맞으면 사료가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석주 선생이 망명하시면서 쓴 서사록에 이 부분을 이미 언급을 해놨어요. 조선사 편수에는 약 십여 년 뒤에 나오는데.